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시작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 은혜와 능력 안에 강건하여 주 뜻 가운데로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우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과 기도로 함께 하시기 원하오며 감사드릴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6장입니다. 찬송 546장, 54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욥기 4장 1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oughs> 욥기 4장 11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제가 12절부터 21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의 털이 쭈삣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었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신비함은 성경을 따라, 신비함은 성경을 따라, 이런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살펴봤듯이 오늘 본문도 욥의 친구 엘리바스가 욥에 대해 충고의 말, 또 권면의 말을 계속 이어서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제도 보았듯이 엘리바스는 욥에게 충고하는 내용의 핵심이 뭐냐 하면 세상에 죄 없이 망하는 자가 누가 있느냐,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느냐. 그러므로 죄와 악을 심었기에 그 결과인 저주와 고난을 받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한 것이고 그의 콧김에 사라지는 거다. 그러니 욥 너에게도 원인 없는 결과가 없듯이 숨겨진 죄가 있을 터이니 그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이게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고 있는 충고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 말을 하던 엘리바스가 갑자기 12절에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이렇게 말을 시작하죠. 지금 그는 자신이 체험했던 어떤 신비한 그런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번민하고 있을 때 한 영이 내 앞으로 지나서 서 있는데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이렇게 말하죠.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었다. 그래서 여러분 17절부터 21절까지의 내용은 그가 보았던 한 영, 그 한 형상의 존재가 조용한 목소리로 말하는 그 내용, 자기가 들었던 그 내용이 이것이다라고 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간혹 나만의 신비한 체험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꿈을 꾸었는데 너무나 생생하고 또 신비한 영적 꿈을 꾸는 경우가 있죠. 요셉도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꿈을 꾸었고, 야곱도 역시 돌베개 베고 들판에서 잠을 자다가 신비한 영적인 꿈을 꾸었듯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그런 신비한 영적인 꿈을 꾸게 하시는 그런 분이시기도 합니다. 또는 깜빡할 사이에 꿈도 아니고 환상 같은 것을 보는 그런 경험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분명 이러한 주관적인 신비한 체험들은 그들 개인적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분이시구나, 이런 신앙적인 강화를 이루게 하는 그런 경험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신비한 체험들을 다 영적인 것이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 이렇게 의미 부여하고 그렇게 붙잡으면 안 되고, 먼저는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나라는 분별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꿈을 생생하게 또 영적 느낌의 꿈을 꾸었다고 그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꿈이냐? 그렇지 않죠. 또 환상 비슷한 비몽사망간에 본 그런 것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온 경험인가? 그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전날 밤에 여러 생각 중에 잠든 결과로 꾼 무의식 속에서의 단순한 꿈일 수 있고, 또 환상의 경우도 잠깐 비몽사몽간에 꾼 짧은 꿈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영적인 신비한 것인지 어떻게 분별하느냐? 바로 말씀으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온전하게 주신 계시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말씀하시고 행하신 수많은 것들을 기록하여 놓은 성경, 우리에게 이 정경으로 주신 말씀과 비교하여 참으로 하나님이 주신 꿈이요 환상이라면 말씀에 나타난 경험들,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성품과 정신과 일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적인 신비한 경험인가 아닌가는 말씀을 통해 분별해야 한다. 오늘 여기 엘리바스의 이 신비한 체험, 여러분 이것 역시 분별이 필요한 것입니다. 왜 그러냐? 많은 학자들이 이것에 대해 의견이 분분한데 이 경험은 엘리바스가 욥을 향한 자신의 의견을 욥에 굴복할 수 있게 하려고 스스로 만들어낸 그런 이야기다, 이렇게 해석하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성경에 나타난 구약의 다른 인물들도 비슷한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자로 말미암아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이것 역시 천사에 대한 경험이 맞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그런 의견들이 여러모로 분분한데, 그렇다면 오늘 이 내용을 한번 성경 안에서 성경적으로 분별해 보자는 겁니다. 그가 들었다는 음성의 내용을 보면 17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여러분 당연하지요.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보다 의로우며 사람이 어떻게 창조하신 하나님보다 깨끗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내용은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들과 배치되지 않는 내용이죠. 근데 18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점에 대해서는 성경에 나타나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들을 믿지 않았다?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에 대해 믿어주셨습니다. 심지어 배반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도 끝까지 믿어주고 기회를 주고, 그렇게 하신 하나님이시지 자신의 종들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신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이 구절도 성경상에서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향해 그런 표현이나 또 그런 사건이 있었던 경우들이 없었다는 겁니다. 물론 천사 중에 타락하여 하나님을 대적한 그런 천사들에 대한 기록은 있지만 이와 같이 천사들이라도 미련하다 이렇게 하셨던 부분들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19절로 21절 말씀은 천사보다도 보잘것없는 그런 인간에 대한 표현을 쭉 해주고 있는데요. 다 인간의 비천하고 연약함에 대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지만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이런 표현은 인간에 대해 너무 비하하고 있는 표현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저는 이 엘리바스의 체험은 전적인 하나님의 천사, 하나님의 영에 의한 경험이라기 보기보다는 좀 개인적인 다른 경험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엘리바스는 그런 주관적인 자기의 신비한 체험을 여기 욥과 나머지 친구들에게 왜 이야기하고 있는가, 그런 점입니다. 여러분, 욥에게 향한 자기 주장이 자기만이 아니라 신비한 체험 안에 나타난 그런 내용을 통해서도 정죄되어짐을 보여주면서 자신의 주장에 그 영적 권위를 부여하기 위해 욥을 그래서 굴복시키기 위해 이 이야기를 욥과 친구들이 있는 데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런 경험을 했는데 이것으로 말미암아서도 욥 너는 죄인이야. 이걸 주장하고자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이런 실수를 간혹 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신의 주관적인 경험, 신비한 체험을 객관적인 판단의 도구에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자신의 주관적인 체험은 분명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적용하라고 나에게 주시는 경우가 대부분인 겁니다. 또한 그것들은 다 성경적으로 아까도 말한 대로 분별하여 확증해야 하는 것들인데 이걸 객관화하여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으로 사용하는 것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신비한 영적 체험도 반드시 성경을 따라 분별해야 함을 잊지 말고 또 그것의 적용도 나 자신에게 우선되어지고 그것을 개인적으로 붙잡아야 할 내용이라는 것, 이것을 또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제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욥의 친구 엘리바스는 분명히 욥의 고난을 와서 위로해주고 힘이 되어주겠다고 온 거잖아요. 그런데 위로와 힘이 되기보다는 도리어 한계가 있는 자신의 판단, 자신의 생각 아래서 욥을 굴복시키고 자기의 옳음을 드러내려 하는 그런 모습을 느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역시 저와 여러분도 그런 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잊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늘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성령의 은혜, 말씀과 기도, 이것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큰나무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에게 신비한 경험들을 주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 또 하나님을 앙망하며 하나님 안에 힘을 내어 전진하게 하시는 경우가 있으나 하나님 그것을 객관화하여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일에 적용하지 말고 성경적으로 분별하고 자신을 붙잡으라고 하는 교훈을 오늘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걸음걸음 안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말씀 안에 성령의 인도함 안에 주님 잘 걸어가는 저희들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성령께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그 은혜 속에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삶 가운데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우리 교우들 그 모든 걸음 안에 주님 동행하여 주셔서 힘과 능력으로 일어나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 오늘 한 날도 온전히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